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종주 원장입니다. 오늘은 아버지를 용서 못하는 분들에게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지금 시리즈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용서, 천국의 열쇠, 용서, 인생의 마스터키 용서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의 어린 시절, 특별히 초등학교도 들어가기 전후 또는 초등학교 다니면서 어린 시절에 여러분의 가정의 분위기는 어땠습니까? 아버지와 어머니 사이가 괜찮았습니까? 아버지가 술을 드시고 오셔서 주사하면서 어머니를 때리고 구타하고 물건을 집어던지고 가정의 분위기를 험악하게 만드는 그런 아버지는 아니었습니까? 여러분의 아버지는 식구들의 생활을 책임져, 책임지시면서 열심을 다하시는 아버지였습니까? 행여나 외도하거나 음란짓함으로 인해 가지고 어머니가 대판 싸우는 그런 기억은 없습니까? 만약에 그런 일이 있었다면 여러분 마음 깊은 무의식 속에는 난 아버지를 용서 못해, 용서할 수 없어, 아버지는 못된 사람이야, 그렇게 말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행여나 아버지를 용서하지 못했다면 아버님이 지금 살아계시든 하늘나라 가셨든 관계없습니다. 아버지를 용서해야 됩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높은 산은요, 아버지의 산입니다. 아버지의 산을 뛰어넘어가야 됩니다. 축복의 통로가 아버지입니다. 육신의 아버지를 용서하지 못하면요, 육신의 아버지로부터 제대로 치유받지 못하고 어? 평안한 삶을 살지 못하면요, 영적인 아버지 우리 하나님 아버지에게도요 가까이 가기 힘듭니다. 축복의 통로가 막혀버립니다. 왜 그렇습니까? 묶고 매는 법칙에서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 너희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땅에서 풀면 하늘에도 푸신다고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저는 약 한 십 년 전에 크리스찬 치유 영성연구원에서요 학생들 앞에 가르치는 가운데 아버지를 용서했습니까? 여러분의 육신의 아버지를 용서했습니까? 용서하지 못한 사람 손들어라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 손댄데요, 여학생들은 거의 다, 다 손들었습니다. 그래서요 강의를 하다가 마지막 과제를 줬습니다. 다음번에 올 때는 아버지한테 편지를 쓰고 편지를 보내고 오라고 그랬습니다. 우리는 두 주마다 한 번씩 공부하니까요. 아버지한테 편지를 보낸 여학생들이요, 답장이 왔습니다. 아버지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편지를 받고 전화로 펑펑 나이 많으신 그 아버님이 우시더래요.
또 어떤 학생은요, 딸이 넷이나 있는데 편지를 보냈더니만은 아버지가 읽고 우시면서요, 농사 짓고 있는데 감자를 캐면 감자를 다른 딸들은 한 박스씩 보내준대요. 이 딸에게는요 세 박스나 보내준대요. 그리고 편지를 간직하고 있답니다. 행여나 여러분, 아버지를 용서하지 못하고 있다면요, 꼭 용서를 빨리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잊을 수 없는 사건 하나가 있습니다. 우리 국내에서 신학 석사학위를 받고요, 미국에서 가서 또 공부를 하고요, 마지막은 영국의 유명한 신학교에서요 박사학위 논문을 쓰고 있는 전도사님이 치유받으러 왔습니다. 왜 왔을까요? 학기 중간에 왔습니다. 지도교수 교수님께서 너 지금 공부가 안 되니까 고국에 가서 영적으로 회복하고 돌아와. 그래서 휴가를 받아서 왔습니다. 이 신학생 전도사님은요, 어릴 때 아버지한테 많이 맞고 자랐습니다. 구타 폭력을 당하고 살았습니다. 군대 가기, 군대 가기 입대 전날도 아버지한테 얻어맞고 군대 갔다니까요. 왜 아버지가 이 아들을 그렇게 많이 구타하고 폭력했을까요? 아버지는 육이오 때 북한에서 월남했습니다. 자수성가하신 분이에요. 종로에서 큰 약국을 하고 있는데요, 아들 하나 잘 키워보려고 엄하게 키웠습니다. 많이 때렸습니다. 잔소리하고 때리고 폭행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 이 전도사님이 어릴 때 너무 상처를 많이 받아가지고요, 아버지를 용서 못했습니다. 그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외도했습니다. 지금 결혼했는데도요, 아들이 있고요, 예쁜 아내가 있는데도요, 유학 가서도요, 외국에서도 외도했대요. 한국에서 말할 것도 없죠. 그 교수님의 명령을 받고 한국에 왔습니다. 우리나라 유명한 상담사에 가가지고 상담을 세 번 받았는데 이래가지고는 되지 않을 것 같더래요. 그래서, 그래서 어떻게 알고 양촌 힐링센터에 찾아왔습니다. 치유받고 월요일날 시작해서 수요일날 마치고 집에 돌아가니까 집에 돌아가기 전에 종로에 있는 아버님 약국에 가서 인사를 했습니다. 아버님 잘 다녀왔습니다. 그러니까요, 아버지가 아들의 손을 잡고 우시더래요. 우시더래요.
얘야, 내가 어릴 때, 너 어릴 때 너무 내가 잔소리 많이 하고 구타하고 폭력하고 너무 억압하고 키워서 너무 미안하다고 그 나이 많은 아버지가 눈물 흘리면서 우시더래요. 빨리 집에 들어가라. 나도 일찍 약국 문 닫고 들어갈게. 아홉 시 조금 지나서 아버님 돌아왔습니다. 집으로 오셨는데요. 화장실 옆에다 의자를 하나 딱 놓고 야, 여기 앉아라 그러더래요. 행여 아버지가 또 나한테 혼내키고 그럴까 싶어서 겁을 먹었는데요. 아버지가요, 대야에다가요 따뜻한 물을 담아와가지고요, 수건도 가져와가지고요, 아들의 발을 씻었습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아들의 발을 씻으려면요, 서서 씻을 수 있습니까? 무릎을 꿇어야 씻을 수 있습니다. 아버지가 무릎을 꿇으면서요, 울면서 아들의 발을 닦아주면서 나를 용서하라고, 나를 용서하라고, 내가 너무너무 너한테 상처 주고 구타하고 폭력했다고 그러면서 발을 씻어 주셨다는 거죠. 아들 전도사님은 논산 양촌에 와서 삼 일 동안 치유받았는데요. 성령 하나님께서는 서울 종로에서 약국하는 아버지의 마음을 만져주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령님이 치유하던 전인치유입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행여나 아버지를 용서하지 못했습니까? 아니면 용서하지 못한 사람 끌어안고 살지는 않습니까? 꼭 주님 앞에 나와서 토설 기도하시고요, 주의 이름으로 용서하시고 조건 안 달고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시고 아버지와 화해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삶은요, 평안한 삶, 하나님 주신 살롬의 삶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